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일 과제 그 두 번째 패턴인데 사실 말이 두 번째 패턴이지 어, 첫 번째 패턴의 연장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다른 점이 있다면 기존에는 여기에 interlock이 두 개였죠. 근데 지금은 몇 개예요? 어, 세 개입니다. 세 개. 그래서 뭐 특별하게 다른 거 없고 어, 요것만 좀 다르고요. 거의 동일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일 과제 시작할 때는 세 가지를 확인하겠죠. 첫째 뭐 초, 이 초죠. 이 초. 그 다음에 뭐예요? 어, 리셋. 전부 negative죠? 전부 negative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리셋. 아, 들어가네요. S, 에스에스씨가 리셋이 들어가네요. 에스에스씨가 리셋이 들어가는데 뭐예요? 어, negative 리셋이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? 어, 여기는 하나에 이 초니까 영, 이, 사, 육 이렇게만 쳐주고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 필요 없으니까 조금만 볼게요. 여기는. 자, 자 먼저 도입부. 어, 도입부는 항상 얘기하지만 음, A 접점 에스에스에이, B 접점 에스에스비. 그래서 얘를 엠 영으로 놓죠. 어, 엠 영 놓고, 자, interlock. Interlock 여기는 세 개죠. 어. 자, 먼저 negative 피비에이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엠 영인 상태에서만 동작되고 해야 되고요. 리셋이 있어요. 어, 리셋이 뭐냐면 에스에스씨의 positive잖아요. 어, 그래서 여기에다가 positive 에스에스씨를 해놓고 얘를 엠에프로 지정합니다. 그래서 비접점 엠에프가 들어가고요. 자, interlock 내 거 빼고 다 내가 엠 일이죠? 엠 이, 엠 삼, 그 다음에 타이머 음, 일 번 들어가네요. 그래서 여기에 엠 일 번 서 내리시고, 자, Shift Control C, Control V 해가지고 피비비 엠 이고요. 얘는 그대로 들어가고 얘는 그대로고 엠 이를 엠 일로만 바꿔주고 타이머 일을 타이머 이로 바꿔주고 얘를 엠 이로 바꿔주고요. 마찬가지로 Control V 써놓고 피비씨 적어주고 엠 삼 적어주고요. 엠 영 그대로 두고 엠에프 그대로 두고 삼을 일로만 바꿔주면 되네요. 그래서 엠 삼. 그래서 여기 interlock이 되는 거죠. 자, 요 부분만 좀 달라졌어요. 그죠? 요 부분만 달라지고 나머지는 거의 동일합니다. 자, 실행부.
자, 일 번 동작은 톤 티일에 몇 초 타이머? 육 초 타이머죠. 음, 자, 육 초 타이머죠. 그죠? 어, 여기서. 그래서 삼부등호. 자, 몇 초부터 몇 초? 사 초부터 티일이 육 초까지가 엠 십 번이 켜집니다. 그래서 묶지 마세요. 뭐 묶어봐야 얼마나, 우리는 컨트롤 C, 컨트롤 V가 있기 때문에 굳이 묶을 필요가 없어요. 이십부터 사십. 왜냐? 어차피 묶어봐야 나중에 또 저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오히려 더 복잡하기 때문에 컨트롤 C, V, V, V. 영 초에서 이 초, 이 초에서 사 초, 사 초에서 육 초, 엠 십이, 엠 십삼, 엠 십사 해주고 전체 컨트롤 C, 컨트롤 V. 일을 이로 일단 다 바꿔주는 거죠. 타이머 이, 타이머 이, 타이머 이, 타이머 이, 타이머 이. 여기도 타이머 이. 여기도 뭐 특별하게 뭐 대칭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써줘야 됩니다. 엠 이십삼, 엠 이십사 써주고 시간만 변경하면 되겠죠. 첫째가 이십에서 사십, 둘째가 영에서 이십, 그리고 셋째가 사십에서 육십. 위에 대칭이니까 영에서 이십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에서 사십. 자, 이러면 두 번째 모양이 끝났고 컨트롤 V, 일을 삼으로 바꿔줘야 되죠. 엠 삼, 타이머 삼, 아이고, 타이머 삼, 타이머 삼, 타이머 삼, 타이머 삼, 타이머 삼. 마찬가지로 여기도 타이머 삼 번, 엠 삼십, 엠 삼십일, 엠 삼십이, 엠 삼십삼, 엠 삼십사. 자, 해주고 이제 시간을 보는 거죠. 자, 여기 모양을 봅시다. 자, 첫 번째 모양은 영 초부터 이 초, 얘가 사 초부터 육 초, 그 다음에 얘가 이 초부터 사 초. 나머지는 대칭이죠? 사십에서 육 초, 그 다음에 영 초에서 이 초. 이렇게 하면 일, 이, 삼 가지가 끝났죠? 자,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출력부를 정리해요. 그죠? 비접점 엠 십 번, 비접점 엠 십, 이십 번, 비접점 엠 삼십 번, Shift 에프 구 번, 피엘에이, 컨트롤 C, 하나, 둘, 셋, 넷, 엠 십일, 엠 십이, 엠 십삼, 엠 십사. 이거는 뭐 많이 했기 때문에 엠 삼십일, 엠 삼십이, 엠 삼십삼, 엠 삼십사, 피 이십일, P, 피 이십이, 피 이십삼, 피 이십사. 이렇게 하면 어, 회로가 끝나네요. 자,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눌러가지고 엔터, 엔터. 자, 동작을 시켜봅니다. 에스에스에이 누르고서 눌렀다가 떼면 어떤 동작을 하는데 뭐 동작 안 되죠? 아, 불 들어오면 되는구나. 리셋 되는구나. 확인하고 이제 점검을 들어갑니다. 점검 어떻게? 아, 리셋이 잘 들어갔는지, 그죠? 그 다음에 요건 맞는지, 여기가 달라, 틀렸네요. 그죠? 타이머 삼 번, 삼 번을 안 바꿨네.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는 거예요. 눈으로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 시간 맞나가 적어놓은 거. 자, 시간 적어놓은 거 확인해 갖고 맞냐가 확인하고, 두 번째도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맞나 확인하고 시간 넣은 거 확인하고요. 삼 번도 마찬가지로 맞나 맞나 확인하고 이상 없고 이상 없고요. 출력도 마찬가지로 이상 없이 들어갔나 확인을 합니다. 음. 이러면 아, 이상 없구나 하면 어, 회로가 어, 끝납니다. 점검을 이렇게 하셔야지. 이 램프 켜진 걸 이렇게 보잖아요. 잘 몰라요, 사실은. 이런 문제야 뭐 좀 쉽다 그러지만 어떤 문제 좀 이렇게 모양이 더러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알 수가 없어요. 음. 자, 리셋도 잘 들어가고 있고요. 그죠? 자, 이렇게 확인까지 마쳤습니다. 이상으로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